부처님 오신 날이라 봉은사에 다니는 길에 코엑스에 맛있는 집이 있어서 여기 한번 같이 신랑하고 와봤습니다. 어, 이 집은 어떻게 알게 됐느냐? 제가 이집트 가서도 안 먹어본 이 중동 음식을 며느리가 가르쳐 주었습니다. 저에게 며느리가 있거든요. 여기 검색해서 맛있는 집이라고 검색해서 그때 한번 갔었는데 어, 맛있더라고요. 그래서 다시 한번 왔습니다. 어, 조금 대기 있어서 기다리다 들어갔고 여섯 시 반쯤 왔는데 요거 지금 새우 샐러드입니다. 새우가 큼지막한 게 어, 몇 마리가 들어가 있냐. 그리고 요거 후무스라고 하는 건데 병아리콩 아시죠? 병아리콩 으깨 갖고 만든 건데 담백하니 맛있습니다. 저렇게 전, 저 빵같이 생긴 거에다가 샐러드 집어넣어 가지고 먹으니까 맛있더라고요. 이게 그리고 부채살 스테이크 샥슈카입니다. 샥슈카는 케찹하고 그 다음에 뭐 어, 계란 이런 것들 토마토 소스에 야채 이렇게 뭉글하게 만드는 스튜 같은 건데.